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조금 우리 시험한테는 의미가 있겠죠. 아동학대 행위자의 식별정보 보도 금지 사건. 아동학대 행위자니까 범인이죠. 어떻게 보면 범인. 그래서 요것을 어, 누구인지 이렇게 특정한다거나 이런 걸 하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근데 우리 가끔 기사 보면 막 그, 어, 정말 와, 이런 새끼가 있나 싶은 놈도 있지. 그럼 이 새끼 누구야? 막 궁금할 때도 있잖아. 그지? 근데 이걸 금지하는 건 여러분도 막 그런 생각 들잖아. 아, 이 새끼는 진짜 막 신상 공개해서 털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 근데 문제는 뭐 내가 요 최근에 본 기사 중에 가장 쇼킹한 건 새아빠인지 뭐 어떤 씨발 친아빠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 딸을 계속 수십 년 동안 막 십몇 년 동안 계속 강간해서 낙태시키고 뭐 낙태 몇 번 시키고 막 이랬던 새끼 있더라. 정말 누군지 알고 싶지, 그지? 이런 개새끼가. 근데 문제는 그 사람이 공개되면 결국 그 딸이 누군지도 공개되는 결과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럼 또 그 딸도 문제겠지, 그지? 그런 것 때문에 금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어, 요 판례 결론입니다. 그래서 제한되는 기본권 보시면 아동학대 행위자의 식별정보 보도 금지를 하고 있는 이 규정은 밑에 언론인, 그죠? 출판물의 저작자, 발행인, 언론인으로 하여금 아동보호 사건에 관련된 어, 아동학대 행위자의 주소, 성명, 나이, 직업, 용모, 그 밖에 아동학대 행위자를 특정하여 파악할 수 있는 인적사항이나 사진 등 식별정보를 신문 등 출판물에 싣거나 방송매체를 통하여 방송하는 것을 금지하는 바 언론 출판의 자유를 어, 제한하고, 신문사라든지 이런 데는 언론 출판의 자유 제한이죠. 그리고 이렇게 신문기사가 안 나오니까 우리 국민도 알 수가 없겠지, 그지? 그래서 동시에 결과적으로 국민들이 아동학대 행위자에 대한 정보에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없게 되므로 어, 알 권리를 제한, 일반 국민은 알 권리 제한, 음, 신문사라든지 뭐 언론사는 언론 출판의 자유 제한. 근데 이 자체는 어, 합헌으로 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다 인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 목적의 정당성, 수단의 적합성에 보시면 밑줄친데 성인에 의한 학대로부터 아동을 특별히 보호하여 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성장을 도모하는 것은 이 사회가 양보할 수 없는 중요한 법이 하나이다. 아동학대로부터의 아동보호에는 학대 그 자체로부터의 직접적인 보호뿐만 아니라 학대 사건의 처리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신원 및 사생활 노출 등 이 차 피해로부터의 보호도 포함이 된다 이거죠. 이런 기사가 나가고 이러면 또, 어, 그 뭐, 가해자 측에 있는 뭐 친한 사람들이나 너가 이러면 안 된다느니 뭐 별의별 얘기 하겠지, 그지? 뭐 회유를 한다든지 이런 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런 게, 어, 이제 결국 합헌으로 가는데 결정적 영향을 끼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그래서 넘어가 보시면 또 헷갈릴 수 있는 거, 양가로 이번에 침해 최우성 맨 마지막 보세요. 심판 대상 조항이 피해 아동의 신원 노출 위험성이 적거나 신원 노출 방지를 위한 대비가 되어 있는 경우 또는 피해 아동 측이 적극적으로 보도를 원하는 경우에 아동 학대 행위자의 식별 정보 보도에 예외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침해 최우성에 위반된다고 보기도 어렵다. 요 반대로 바꿀 수 있겠지, 그지? 어, 이런 예외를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하지 않으니까 침해 최우성 위반이다. 그럼 틀린 지문이에요. 이건 합헌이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합헌이다.
그 다음에 예상지문 첫 번째 한번 보시죠. 성인에 의한 학대로부터 아동을 특별히 보호하여 이들의 건, 건강한 성장을 도모하는 것은 이 사회가 양보할 수 없는 중요한 법의 하나이지만 아동학대로부터 아동보호에는 어, 학대 그 자체로부터의 직접적 보호만을 의미할 뿐 학대 사건의 처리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신원 및 사생활 노출 등 이 차 피해로부터의 보호는 포함되지 않는다. 틀렸죠? 요 보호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사건이 합헌이 된 거예요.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둡니다. 칠 번은 뭐 관심이 많아요. 관심이 많은 사건이다. 이제 뭐 가사 사용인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뭐 다른 표현은 모르겠다. 가사 사용. 옛날에는 이거 뭐라고 했지? 가정부란가? 가정부? <laughs> 모르겠다. 요즘 응? 하우스키퍼? <laughs> 어, 뭐 내가 본지 오래돼가지고 옛날엔 좀 안 좋은 말도 많이 썼어. 요즘 안 쓰는 말 중에 식모 막 이런 말 썼었는데 내가 어릴 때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별로 없긴 한데 여기 보세요. 가사 사용인에 대한 퇴직급여법 적용 제외 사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가사 사용인한테는 퇴직급여를 지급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지? 그래서 이게 이제 합헌이 됐는데 문제가 됐다. 그래서 어, 쟁점 정리해서 그쵸? 음. 그 두 번째 문제 보세요. 심판 대상 조항은 가군의 고용활동을 퇴직급여법의 적용 범위에서 제외하여 가사 사용인을 다른 근로자와 달리 취급하고 있는 바 이것이 평등 원칙에 위배되는지 살펴본다. 음? 다른 근로자들은 어때요? 음, 퇴직급여 받을 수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은 받을 수 없다. 이게 뭐 이걸 받지 못하게 하느냐. 이게 문제가 된다. 이거죠. 그리고 그 다음 밑줄 퇴직급여법의 적용 대상에서 명시적으로 제외되어 있는 가사사용인의 경우 법령에서 정하고 있는 퇴직급여의 요건 자체가 결여되어 있다는 점에서 심판 대상 조항으로 인한 재산권 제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으므로 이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는다. 헷갈리지 마세요. 그죠? 음. 왜 그러냐면 그 우리 밑줄 안 친 데 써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뭐 돈 받을 권리 이런 건 재산권이 아니지. 법으로 규정이 돼야, 구체적 권리로 규정이 돼야 재산권의 범위에 들어온다. 근데 이건 법에 아예 규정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 자체는 재산권 제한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행복추구권도 판단하지 않는다. 그 다음 거, 어, 그 나아가 뒤에 보시면 거기 가사사용인 중 여성 근로자가 많다고 하더라도 이는 심판 대상 조항에 의하여 초래되는 법적 효과로 볼 수 없으므로 심판 대상 조항이 헌법 삼십이 조 사 항에 위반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별도로 판단하지 않는다. 이건 남녀 차별적 문제가 아니라 얘기예요. 여성이 좀 많다 하더라도 남성도 있을 수 있잖아, 그치? 남녀 차별을 어, 전제로 한 조, 조항이 아니다. 어, 모든 가사사용인에 대한 거다. 그걸 좀 알아두면 되겠고. 그렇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합헌입니다. 결론은 맨 밑에 합리적 이유가 있는 뭐 합헌이다. 결론만 좀 알아두고요. 근데 이걸 생각해봐. 자, 여러분 집에 가사 사용인을 고용했어. 그럼 고용한 사람은 누구예요? 뭐 우리들의 뭐 아버지나 어머니겠지.
근데 퇴직금까지 주고 뭐 이런 거 챙겨줄 수 있는 여력이 있겠어? 웬만해서는? 없겠지. 그리고 중간에 나와 있는데, 그 양가로 삼 번에 나와 있는데, 인증받은 가사 서비스 제공기관과 근로계약을 체결, 이게 뭐야? 파견업체 같은 데 있죠? 그런 데 가 있으면 다 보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가사사용으로 일하면 사실은 이제 그렇게 일하다 보면 자신이 유리한 점도 있겠지. 조세 포탈도 할 수 있어. 그지? 자기가 신고한 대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원하면 이런 데서 일하면 되기 때문에, 어, 과도한 제한 아니다. 요거는, 어, 합리적 이유가 있는 차별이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밑에 예상지문 잠깐 보시면 우리가 봤던 가군의 고용활동 등에 대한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을 적용하지 않도록 규정한 이런 규정, 가군의 고용활동 부분, 즉 가사사용인에 대한 퇴직급여법의 적용 배제 규정은 가군의 고용활동 분야는 여성의 비중이 압도적인 여성 집중 직종이므로 심판대상 조항은 여성의 근로를 특별히 보호하고 부당한 차별을 금지하는 헌법 삼십이 조 사항의 취지에 부합하지 않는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는 엄격한 심사 척도를 적용하여 비례성 원칙에 따른 심사를 하여야 한다. 뭐 틀렸죠? 삼십이 조 사항 위반 여부는 살펴보지 않는다고 했잖아. 여성에 대한 차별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뭐 헷갈리지 마. 대단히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파고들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재산권 제한 아니다. 뭐 이런 거고요. 육십육 번 좀 의미가 있죠. 경북대학교. 음. 이와 유사한 판례들이 몇 번 있었으니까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일단 헌법 이십오 조의 공무단위권은 모든 국민이 누구나 그 능력과 적성에 따라 공직에 취임할 수 있는 균등한 기회를 보장한다. 경북대학교 총장 임용 후보자 선정 규정에 기탁금 납부 조항은 국립대학인 경북대학교에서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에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에게 기탁금 납부를 요구하므로 일단 이 규-, 규정 자체는 공무단위권 제한입니다. 공무단위권 제한인데 넘겨보시면 이게 어땠느냐. 우리가 이제 매번 구분해야 되는데 첫째 줄 총장, 경북대학교는 총장 임용 후보자 선정 방식으로 직선제를 채택했습니다. 간선제가 아니라 직선제를 채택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그 맨 마지막에 보시면 얼마죠? 기탁금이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 근데 삼천만 원의 기탁금을 납부하도록 하는 기탁금 납부 조항은 공무단위권 침해 아닙니다. 그건 직선제죠. 우리 지-, 과거에 직선제 하는데 천만 원 합헌인 거 있었지, 그지? 그래서 근데 뭐가 문제였지 그때는? 직선제 천만 원 기탁금 납부하는 건 합헌이었는데, 그죠? 간선제 때는 위헌인 게 있었지, 그지? 간선제 때는. 그리고 뭐 직선제에서 천만 원 합헌이라고 하면서 뭐가 문제지? 기탁금을 반환하는 조항이 위헌이었지, 그지? 반환 조항이 위헌이었는데 여기는 반환 조항도 합헌이 됩니다. 어. 두 번째 줄 보시면 경북대학교 총장 임용 후보자 선정, 어, 선정 규정의 기탁금 귀속 조항은 후보자가 사망하거나 일 차 투표에서 유효 투표, 어, 유효 투표의 백분의 십오 이상을 득표한 경우에는 기탁금 전액을, 그리고 일 차 투표에서 유효 투표수의 백분의 십 이상 백분의 십오 미만을 득표한 경우에는 기탁금 반액을 후보자에게 반환하고, 반환되지 않은 것은 뭐 대학교 발전기금으로 귀속되라고 하고 있는데, 아, 요건 합헌입니다. 요건 이제 돌려받을 수 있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면. 근데 과거에는 뭐 일 차 투표에서 뭐 거의 과반수 정도 하지 않으면 돌려받을 수 없었어요. 그건 이제 위헌이었고. 삼천만 원인데 직선제. 어, 이건 문제가 나오면 경북대학교란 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직선제, 어, 요거 기억하고, 천만 원도 합헌, 삼천만 원 합헌, 그리고 이렇게, 이건 선거하고 비슷하죠, 그죠? 우리 공직선거법하고 비슷하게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바로 돌려주고, 그지? 근데 옛날에 있었던 그 규정은 일 차 투표에서는 절대 돌려받기 어렵게 만들어 놨었던 뭐 이런 규정들이 위헌이다라는 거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